늦었습니다. 정말 늦었습니다. 댓글 이만 이천사백이십오 개 정도. coc 하자, 클오클 하자, 십사 올라왔어, 십오 올라왔어, 육 올라왔어. 크로클이란 게임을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. 네, 정말 즐겨 했었고요. 클오클, 클래시로얄 여기 먹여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긴 합니다. 좀 오방이긴 하지만 클오클 클로얄 한국지사의 화장실 내부 외부 비데 포함 휴지값 플러스 비누값까지 제가 깔끔하게 다 됐을 겁니다. 네, 정말 많이 현질했었는데 그 coc 크로클만 해가지고 제가 아마 외제차 한 대 정도까지 충분히 <laughs> 질렀을 거예요. 팔 년 정도 걸려야 갈 수 있는 십삼 홀 풀방타를 세 달 만에 갔던 기억이 있는데, 그 보겸스 기준으로도 인기 영상 일 등이 <laughs> 제 성형 영상이고 이 등이 컴퓨터 선물 영상, 세 번째 영상이 클오클 영상입니다. 그런 정도로 크로클이 나온지 정말 오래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보겸의 크로클을 정말 좀 사랑해 주셨거든요. 네, 또 최신 댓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가 나오고 있는데 보겸스 광고는 스킵하지 않고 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보겸TV 기준으로도 연관 동영상으로 제일 많이 보신 영상이 이 크로클입니다. 십육 홀 떴다잉 들어가자. 클오클 십육 홀 떴다잉. 형 이 년 만에 홀 업글을 해야지. 클오클 하셔야지. 십육 홀 떴어요. 십육 홀 떴어요. 십육 홀, 십육 홀, 십육 홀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클오클 여러분들 각오하고 들어가야 됩니다. 일월부터 십삼 홀 풀방타까지 외제차 한 대값 들어갔습니다. 근데 십삼 홀부터 십육 홀 풀방타까지 가려면은 이거의 더블, 예전엔 벤츠 한 대값을 썼다면 기사 차량 써야 됐을지도 몰라요 여러분들. 진짜로 진짜 그 정도로 각오를 으아! 하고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. 어! 아, 이 소리! 아우! 아니 이 새끼들 봐. 내가 돌아온 걸 환영한대. 미친 새끼들 아니야. 와! 한 발짝도 다가오지마. 뒤질래? 니네 사장님이 나 존나 좋아할 거다. 아, 순간 현기증. 야, 뭐야, 천칠백? 오랜만에 돌아왔다고 이 새끼들 돈 퍼주는 거 봐. 이거 호구 잡는 거잖아 이거. 어, 오랜만에 돌아왔다고. 오늘 아이템 또 뭐야? 야, 오십만 원도 줘? 오랜만에 왔다고? 호구 잡는 거지. 이거 이렇게 들어오게 만들어서 보겸이 지갑 열게 만들려고 하는 거지. 미친 새끼들 이거. 꼭 이런 새끼들 오랜만에 돌아오면 이 오른쪽 하단에 망치에 아홉 개. 이 저거 누르면 못 참는 게 존나 싼 값에 해자로 주거든요. 그러니까 오천 원짜리 도시락에 제육볶음, 뭐 스팸 부침, 스테이크, 닭볶음탕, 국은 부대찌개 뭐 이렇게 들어있는 수준으로 줄 거거든. 어, 일단은 해야 될 게 이 장인분들이 일단 놀고 계신데 이 여섯 마리 다 이제 일단 일을 하셔야 되고, 이분들이 아마 몇 달 동안 절대 못 쉴 것 같거든요. 일단 new 대장간 쭉쭉 눌러주고요. 아, 좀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이 새끼들은 눈만 뜨면 이달의 아이템이다, 이 주의 아이템이다, 오늘의 아이템이다, 뭐 한 시의 아이템, 두 시의 아이템, 십 분의 아이템, 뭐 오 분의 아이템 나올 거 아니야? 게임만 키면 현질료도 미뛰어버리기, 게임 사육하면서 게임은 계속해버리기. 일단은 장인 포션 존나 다 썼는데도 불구하고 박격포 아직도 구 일. 업그레이드 할 게 지금 존나 천지긴 한데 참 이거 게임하다가 답답해가지고 예전에 클오클 일월에서 십삼월까지 가는데 한 삼, 사 개월 정도 걸렸으니까 아 이게 하던 데 가다가 있어가지고 답답한겨. 그래서 약간 좀 밑에서 뭔가 주물주물하지? 그거 말고 임마, 그거 주물거리는 거 아니고 임마, 부셔버렸지 뭐야 이게. 동전으로 긁는 것만 내가 보면 하루 세월이다. 잠깐만 기다려봐.
줌한다고 안 보여. 모자이크 할 거야. 줌한다고 안 보여. 문제는 이제 긁은 이 번호를 난시 있는 상태에서 보면서 이거 치려면 이제 눈알 터지는겨. <laughs> 오늘 운동 여러모로 다 했네. 하지만 왼손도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되기. 숙련도가 떨어져. 설마 이거 볼륨 올려서 듣고 있는 사람 없죠? 다 삐삐삐삐입니다. 네. 일단은 한도 되는 데까지는 질렀습니다. 클오클 새끼들 좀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. 풀충전 때렸습니다. 오십만 원까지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구글이랑 이 슈퍼셀이 보겸을 잊었어. 오십만 원 미성년자 일단 한도에 막아놓은 것 같긴 한데 진행 지금 매우 더뎌져요. 지금 거래 완료할 수 없다. 또, 또 질러 그냥. 몰라 몰라. 슈퍼 묶음 상품? 뭔진 모르겠는데 이것저것 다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지르고 볼게요. 이것저것 사놓으면 언젠간 쓰더라고. 결제됐다고 문자 오고 난리 났네. 애플이랑 막 서로서로. 네, 뭐 은은한 광석도 뭔진 모르겠어. 그냥 사고 봐. 아유, 뒤쪽에 숨어 있었네. 깨어나라 뭐 룬이요? 그리고 내 기억으로도 슈퍼셀 새끼들이 절대로 양보 안 해주던 게 이 잼이요. 이거 가격을 후려쳐주질 않아. 우발적인 구매 예방을 위해 일정 시간 동안 구매할 수 없습니다. 아니야 이 새끼 아니야. 크로클의 속으로 알면서도 들어가지는구만. 뭐가 계속 와 문자가. 전화비 되는 날 난리 난겨. 잼은 늘어나는데 기분이 씁쓸이야. 지금 한 이백을 꾹꾹 채웠는데, 아 이거 심리적 압박감이 슬슬 밀려오는데 초심 초심. 자 몰라, 이번 달에 지금 쓰고 다음 달에 생각해야 답도 없어. 그냥 오른쪽 하단에 이 상점을 들어가 보면은 얼굴 옆에 보이죠? 상점을 들어가 보면은 네, 이거 사신 거예요. 이거 지금 팔천팔백 원짜리 이것도 사신 건 지금 렉 걸린 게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. 자 일단 하나하나씩 보겠습니다. 업그레이드를 좀 볼게요. 장벽이 이백구십일 개잖아요. 한 개를 그냥 엘릭서로 업그레이드 한다고 했을 때 이거 gem으로 바꾸면은 천육백육십칠 이거 아, 저 탈이 된다. 아, 그러니까 천육백육십칠 gem이면 현실로 따지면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정도 된다는 거거든요. 현실 벽돌이 오백 원에서 천 원 안쪽이니까 한 이십 배 정도 된다고 보면 돼. 그러니까 진짜 현실 집 한 두 채 짓는다고 보면 돼요. 자, 그러면은 시원시원하게 가볼게요. 여기 있는 거 일단 즉시 완료하고 생각해 봅시다. 자, 즉시 완료. 이것도 즉시 완료. 박격포는 망치로. 그건 아낄 건 아껴야 돼요. 무도나요. gem 이것저것 사고 칠만 정도 남았습니다. 자, 오 년 만에 돌아왔기 때문에 이 계정 호호호 바바킹 업그레이드. 와, 진짜 존나 다행이네요. 십사 홀에서 업그레이드 다 해놨습니다. 다행히도 이 마지막 전 영상에서 풀 업그레이드 해놨습니다. 아처퀸? 아하! 오케이, 얘도 업그레이드! 정말 다행히도 다 해놨습니다. 이 새끼들이 이제 하나 업그레이드 하려면은. 자, 그 다음 간달프 후!
오케이, 호날두인 줄. 얘도 업그레이드 다 돼 있네요. 존나 다행이다. 다 돼 있습니다. 오, 사 영웅들 다 업그레이드가 돼 있었기 때문에 장인 여섯 마리 놀고 있거든요. 장인 기지부터 업그레이드 들어가죠. 모아놨던 골드룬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만땅 채우고, 장인의 집 하나에 나머지 돈은 콜라랑 치토스 사와 두 돈 남겨와 이게 아니라 대형 폭탄 이런 거 업그레이드 알뜰하게 정신 차리고 돈 녹습니다 진짜. 예전에는 십삼 월까지 가는데 비사 벤츠 한 대 값이었으면 십사, 십오, 십육 이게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 복리의 현질 효과를 일으키기 때문에 제곱 효과를 냅니다. 이거 십육 호 풀방타까지 가려면 피사의 차량 가격 나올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입니다. 지금 사실상 이미 시작은 했지만 시작하면서 지금 후회가 밀려오고 있습니다. 근데 끝까지 책임은 다 할게요. 이런 책임감 있는 보겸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후회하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전투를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데 다 영웅들 다 full up 돼 있고, 자 클오클 현질 랭킹 일 위 top ranker까지 갔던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면은 전투를 한번 가볼게요. 네, 이분 만만해 보이네요. 일단 이분 한번 들어갈게요. 자, 일단 보바킹 아처킹 사이드에 놓으면서 메딕 여섯 마리 붙여줍니다. 지금 뭐 전략 전설 있는 것처럼 말하긴 하는데요. 들어가 임마 가자! 자, 얘 죽으려고 한다. 필살기 한번 눌러준 다음에, 자, 이 레이저빔 보시면 이거 두꺼워질 때 정도에는 데미지가 존나 세져요 순간적으로. 자, 아이스 에이지 계속 지휘적으로 써주고, command center 메인 기지까지 깼습니다. 오 년 쉰 계정이라고 해도 이게 너무 현질을 많이 해가지고 강력하긴 하네요. 아직도 한창 하고 계신 분들이신 것 같긴 한데 지금 보겸을 만났다? 재수가 족딱이 없는 거다. 자, 클래스 제대로 봤습니다. 뭐야? 클래시 오브 클랜 평점 남기기. 아, 이거 리뷰하면서 또 별점 낮게 놓으면은 슈퍼셀이 보면서 서운해하면서 클오클 사랑하는 사람들은 아니 재밌게 하면서 왜 평점 낮게 주지 하니까 그냥 거절하겠어. 장인이 지금 놀고 있네요. 노는 꼴 못 보죠. 사람이 존나 놀고 있네. 장인 물약도 빨아주고요. 연구소 물약도 빨아주고. 예, 오랜만에 지금 돌아와서 업그레이드 누를 수 있는 거 눌러주고 지금 현질도 빵빵하게 한 상태에서 아직도 건재하다는 걸 알았습니다. 근데 갈 길이 멉니다. 십사, 십오, 십육 홀, 십사 홀에서 십오 홀 가는데 업그레이드 건물당 세 개씩 해야 됩니다. 지금 머리가 존나 아픕니다. 장벽 업그레이드가 현금으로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든다? 그게 사백 장 정도씩 있습니다. 십사에서 십오 넘어갈 때 장벽의 개수도 늘어나니까 머리가 여러분들 거의 무조건 하는 임금이거든요. 자, 심호흡을 하고 한번 이 클오클 제대로 준비하면서, 자, 크로클의 지존의 자리에 다시 한번 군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타이레놀 좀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와.